はい、皆さん、おはようございます。はい。今日はタチツテト、タチツテト를 배워볼 거예요. 타치츠테토는 한국인 학습자가 제일 못하는 부분 중에 하나고요. 일본인이 요 발음을 들어보고 韓国人ですね, 한국인이구나 라고 많이 판단을 하는 단어 중 발음 중에 하나예요. 타치츠테토. 자, 그러면 어떻게 암기를 할지 그림으로 살펴봅니다. 뿅! 네, 타조의 타입니다. 타조의 타. 이렇게 타조, 머리, 몸, 이렇게 타. 자, 다시 하나, 둘, 타조의 타. <laughs> 타 글자가 더 타조 같은 느낌. 타조의 타. 타조의 타. 이렇게 써보세요. 타조의 타. 치입니다. <laughs> 치타를 그렸어요. 하나, 둘, 셋, 치. 하나, 둘, 셋, 치. 치타 엉덩이. 이렇게 엉덩이. 치타의 치. 치타의 치. 이렇게 됩니다. 우리 앞전에 요거 임신 4개월 4. 요거는 4였어요. 4. 그죠? 4. 오늘 이거는 치. 다릅니다. 치타의 치. 자, 이것은 부츠예요. 부츠. 타치츠 할 때 쯔라고 발음하셔야 돼요. 쯔, 쯔. 요 발음은 츠와 쯔의 중간이라고 해요. 그래서 어떻게 하시냐면 요 츠에다가 약간 바람을 더 넣는 느낌으로 하시면 돼요. 츠. 타치츠테토 발음은 특히나 한국인 학습자가 어려워하는 발음이고요. 츠, 부츠의 쯔 이렇게 외우시면 되겠죠. 쯔. 자, 방금 전 배운 요것은 어떻게 발음했어요? 치였어요. 요거 역시 치와 찌의 중간으로 발음하셔야 해요. 그러니까 치에 약간 한국인들은 더 바람을 넣는다의 느낌으로 하시면 돼요. 치, 치. 절대 찌찌로 하시면 안 되고 쯔, 쯔로 하시면 안 돼요. 쯔, 치 해서 치. 요것은 치, 요것은 쯔. 자, 그러면 쯔를 다시 한번 써봅니다. 쯔, 츠. 자, 안경테예요. 안경테의 테. 요렇게. 안경테 요거 생각해서 안경테의 테, 안경테의 테. 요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안경테의 테. 안경테의 테. 토끼의 토, 토. 요렇게 토끼. 토끼 귀에, 토끼, 토끼. 토끼의 토, 토끼의 토. 그럼 아까 이제 방금 이제 다 했어요. 타, 치, 츠, 테. 토는 여기 써야겠네. 토. 타, 치, 츠, 테, 토를 다 했어요. 자, 이것은 타. 요것은 제가 치에다가 약간 힘을 더 준 느낌, 치. 요것도 츠, 츠에 약간 힘을 더 준 느낌, 테, 토. 혼자 독학을 하신 분들은요, 타, 티, 트, 테, 토 이런 식으로 타 계열로 다 발음을 하세요. 아닙니다. 요거 치, 요거 쯔 해서 타, 치, 츠, 테, 토라고 발음하셔야 돼요. 타, 치, 츠, 테, 토 여러 번 발음해 보세요. はい. 자, 그러면 그림으로 외워왔죠? 그러면 우리 해볼게요. 시작. 타조의 타, 치타의 치, 부즈의 쯔, 안경테의 테, 토끼의 토. 외워지나요? 다시 시작. 타조의 타, 치타의 치, 부즈의 쯔, 안경테의 테, 토끼의 토. 해서 외웠을 거예요. 자, 그러면 단어를 살펴볼게요. 타코, 타코. 우리 타코야끼, 그 오사카가 유명해요. 타코야끼라고 해서 타코, 문어, 치치, 치치, 치치라고 해서 아빠, 치치, 즈그에, 즈그에, 책상이라는 뜻이죠. 테, 테, 손이라는 뜻이에요. 테, 도시, 도시, 나이라는 뜻입니다. 다시 해볼게요. 타코, 치치, 츠쿠에, 테, 도시. 할 수 있겠죠? たちつてと. 자, 皆さんお疲れ様でした。はい。